오늘은 아동기 읽기 장애의 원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원인을 이해하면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을 더 잘 도울 수 있습니다. 읽기 장애는 유전적 요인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읽기 장애는 가족 내에서 발생하는 경향이 있으며 특정 유전자 변이가 읽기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씨디씨 투 및 케이에이에이 공삼일구 유전자는 읽기 능력과 관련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뇌의 특정 영역, 특히 좌뇌의 후두엽, 두정엽, 측두엽은 읽기 장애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뇌 영역은 음운 처리, 시각적 단어 인식, 언어 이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의 구조적, 기능적 차이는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이 글자를 인식하고 의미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주요 원인입니다. 가정의 독서 환경, 부모의 교육 수준, 사회경제적 지위와 같은 환경적 요인도 읽기 장애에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가 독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거나 적절한 독서 기회를 제공하지 않으면 아동의 읽기 능력 발달이 저해될 수 있습니다. 음운인식, 작업기억, 처리 속도와 같은 인지적 요인 또한 읽기 장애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운인식에 저하는 단어의 소리를 분해하고 합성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쳐 읽기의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아동기 읽기 장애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은 종종 단어를 구성하는 음소를 인식하고 조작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은 단어를 분절하고 혼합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쳐 결국 단어를 정확하게 읽고 이해하는 능력을 저해합니다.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은 일반적으로 또래보다 읽는 속도가 느립니다. 이러한 느린 속도는 글자와 소리를 빠르게 연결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며, 이는 읽기 유창성과 이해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읽기 장애는 쓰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은 종종 잘못된 맞춤법을 사용하거나 글쓰기에서 많은 오류를 범합니다. 이는 단어의 음성 구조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 때문입니다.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에게는 단순히 단어를 읽는 것뿐만 아니라 읽은 내용을 이해하는 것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은 종종 어휘력 부족, 배경 지식 부족 또는 텍스트를 구성하고 이해하는 능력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언어 치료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조기 개입은 매우 중요합니다. 읽기 장애는 개입이 빠를수록 더 효과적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조기 개입은 읽기 능력 발달을 향상시키고 읽기 장애로 인한 학업적, 정서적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조기 개입의 초점은 음소인식, 단어인식, 유창성, 독해력 향상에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조기 개입을 받은 아동은 그렇지 않은 아동에 비해 읽기 능력이 크게 향상되고 학교 생활에 대한 자신감이 높아졌습니다. 언어치료는 각 아동의 필요에 맞춘 개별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아동의 읽기 수준, 강점 및 약점을 기반으로 설계되며 아동의 읽기 능력을 점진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아동은 음소 인식에 중점을 둔 교육이 필요할 수 있고 어떤 아동은 독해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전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맞춤형 접근 방식은 각 아동의 고유한 학습 스타일과 필요에 맞춰져 있습니다. 음운인식 훈련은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언어치료사는 음소 분절, 음소 혼합, 음소 대체와 같이 음소를 인식하고 조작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훈련은 아동이 단어의 소리를 인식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향상시켜 읽기 속도와 정확성을 높입니다. 음운인식 훈련은 특히 음소인식 능력이 부족한 아동에게 필수적입니다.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의 경우 언어치료는 다감각적 접근 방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시각, 청각, 촉각을 포함한 여러 감각을 활용하여 학습을 촉진합니다. 예를 들어 글자를 보고 소리를 듣고 손으로 글자를 쓰는 활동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다감각적 접근 방식은 아동이 다양한 감각을 통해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다양한 학습 스타일을 가진 아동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언어치료사는 읽기 유창성과 독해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반복 읽기, 텍스트 예측, 이야기 구조 분석과 같은 기술은 아동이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읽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텍스트의 의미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활동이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이야기의 주요 요소를 파악하고 문장의 의미를 분석하는 활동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아동이 읽기를 통해 정보를 효과적으로 습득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언어치료는 부모와 교사 모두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부모와 교사는 가정과 학교에서 지속적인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아동의 읽기 능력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언어치료사는 부모와 교사에게 효과적인 읽기 지도 방법에 대해 교육하고 가정과 학교에서 독서 활동을 장려하는 전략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는 자녀와 함께 책을 읽는 시간을 늘리고 교사는 개별 학습 계획을 통해 아동의 읽기 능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와 교사 모두의 적극적인 참여는 아동의 읽기 능력 향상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은 학습의 어려움으로 인해 종종 낮은 자존감과 불안감을 경험합니다. 언어치료는 이러한 정서적 문제를 완화하고 아동이 긍정적인 학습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치료사는 아동이 성공적인 읽기 경험을 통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돕고 긍정적인 강화와 격려를 제공합니다. 또한 또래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사회성을 키울 수 있는 활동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현대 언어 치료에서는 읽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기술 도구를 활용합니다. 디지털 학습 도구, 앱, 온라인 게임은 아동이 즐겁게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대화형 읽기 프로그램과 음소인식 훈련 앱은 아동이 자신의 속도에 맞춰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술 도구는 아동의 학습 동기를 높이고 자발적인 학습 참여를 장려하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읽기 장애는 유전적, 신경학적, 환경적, 인지적 요인을 포함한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며 음운인식 어려움, 느린 읽기 속도, 맞춤법 및 쓰기 문제, 독해력 부족을 특징으로 합니다.
언어치료는 이러한 읽기 장애를 극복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조기 개입, 개별 교육 프로그램, 음운 인식 훈련, 다감각적 접근, 읽기 유창성 및 독해력 향상 전략, 부모와 교사의 역할, 사회적, 정서적 지원, 기술 활용은 모두 아동의 읽기 능력을 효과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읽기 장애가 있는 아동이 언어 치료를 통해 학습과 삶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